혹시 한 사람의 데뷔곡이 수많은 청춘들의 이별과 아픔을 대변했던 적이 있다는 거 들어본 적 있으려나? 이천일 년 한 대학생이 있었어. 그는 특히 감미로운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고 작곡가 김형석은 이에 반해 그의 데뷔곡을 만들어줬어. 이 노래는 서툴었던 청춘들의 사랑과 이별을 담고 있었고 대학생이었던 그는 이 감성을 노래하기에 아주 적절했지. 이 노래는 발표되자마자 그를 정상급 발라드 가수로 만들어주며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는 전국을 감싸 안았어. 시간이 지나서 드라마의 고등학생 주인공이 짝사랑을 하며 이 노래를 부르기도 했고 수많은 남학생들은 그 시절 겪는 서툰 마음을 이 노래로 대신하기도 했지. 지금도 풋풋하고 서툰 청춘들의 사랑을 대변하며 수많은 리메이크곡을 남기지만 원곡자를 절대 이길 수 없다는 이 노래는 바로
지금 곁에서 딴 생각에 잠겨 걷고 있는 그대, 사랑한다는 그 말 아껴둘 걸 그랬죠.
내게 오는 길을 좋아한다면 성시경 너무 좋아라고 댓글에 남겨줘.
변해가도.